교주들이 개역개정을 고집하는 진짜 이유. 일. 개역개정의 배경. 개역개정 성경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원어에서 직접 번역한 것이 아니라 중국어 성경을 중간에 참고한 간접 번역입니다. 당시엔 히브리어, 헬라어 원어학자도 부족했고 그래서 오역, 한자어 표현, 비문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 왜곡이 쉬운 구조. 개역개정 성경은 표현이 딱딱하고 한자어가 많아 일반 독자가 오해할 수 있는 문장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약점은 인칭 지시 대명사가 모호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라는 표현을 봅시다. 여기서 그는 누구인지 너희는 누구인지 명확히 설명해주지 않으면 교주는 이 구절을 자기에게 적용시켜 내가 그 보혜사다라고 주장해도 신도들은 구분이 어렵습니다. 이처럼 개역개정은 주어와 대상이 불분명한 구조를 교묘히 활용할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삼 왜 교주들은 개역개정만 고집할까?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개역성경으로만 계시해 주셨다. 하지만 이것은 번역 오류까지도 신적 권위로 둔갑시키려는 주장입니다. 복음을 진리로 전하려면 오히려 원어 번역에 충실한 쉬운 성경들이 더 도움이 됩니다. 예, 우리말 성경, 현대인의 성경, 쉬운 성경 등은 히브리어와 헬라어 구조를 토대로 누가 말하고 누구에게 말하는지 더 정확히 보여줍니다. 성령을 받았다면 각 나라 방언도 알 정도라며 말하지만 정작 그들은 오역이 검증된 번역본만 고집합니다. 그 의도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 성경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지만 잘못 번역된 성경에 잘못된 해석을 입히면 거짓이 됩니다. 인칭 구분이 모호한 개역개정 성경은 복음을 악용하려는 자들의 손에선 자기 중심 해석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바르게 읽으려면 앞서 말한 세 가지 해석 원칙에 더해 원어 번역에 충실한 성경을 병행해 읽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뜻도 모르면서 계시받았다고 말하는 이들에겐 그게 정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냐고 되묻고 뜻도 모르는 계시는 없다고 분별하십시오.